안녕하세요. 우프 선생입니다. 예. 자, 오늘은 저 분수 있죠? 소수, 또 이걸 퍼센트, 퍼센트 우리가 백분율이다 이런 말을 쓰고 있죠? 자, 백분율. 퍼센트로 바꾸는 거 좀 간단한 것만 연습할 겁니다. 다음 시간에는 좀 복잡한 것도 할 거고요. 자, 여러분이 반드시 암기해야 될 것. 초등학교에서 이미 이건 암기했어야 되는데 아직도 암기 안 했으면 꼭 지금 외워야 됩니다. 어떤 거냐면 이분의 일. 이거는 영 점 오라는 건 다 알죠? 오십 퍼센트. 퍼센트는요, 백 배 해준 겁니다. 백 배. 왜 백 배를 해주냐? 백 배 해주면 우리가 알아보기 쉽잖아요. 영 점 일이오 그럼 느낌이 안 오지만 백 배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, 그죠? 십이 점 오 하고 뒤에 퍼센트라고, 이거 프로라고 읽죠. 우리가 퍼센트 붙여주면은 우리가 이해하기 쉽죠. 그래서 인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백 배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퍼센트라고 읽죠. 삼분의 일은 영 점 삼삼삼삼 끝없이 가는데 이건 삼십삼 점 삼 퍼센트죠. 그러니까 이런 거 외워야 됩니다. 사분의 일은 영 점 이오, 영 점 오의 반이니까 이십오 퍼센트. 오분의 일은 영 점 이십 퍼센트. 요거는 아마 대부분 많이 알 텐데요. 여기 육분의 일, 칠분의 일, 팔분의 일, 구분의 일 이것도 꼭 외워두세요. 구구단 외우듯이 이것도 꼭 외워야 됩니다. 자, 육분의 일은 영 점 일육 육육육 가는데 반올림해서 일육칠, 십육 점 칠 퍼센트. 십육 점 육육육육육 이렇게 가는데 십칠 퍼센트 하면 됩니다. 칠분의 일은요, 영 점 일사 이건데요. 칠에다 이 곱해보세요. 뭐예요? 십사죠. 그러면 십사에 또 이 곱하면 이십팔이죠. 그래서 영 점 일사 이팔 뭐 이렇게 나갑니다. 그래서 여기 반올림 해갖고 그냥 영 점 일사삼으로 한 겁니다. 십사 점 삼 퍼센트. 그래서 칠은 이, 칠이 십사 이렇게 외우면 돼요. 이, 칠이 십사. 그 다음에 이십팔인데 반올림에 삼. 그래서 영 점 일사삼. 십사 점 삼 퍼센트 외워두고요. 팔분의 일은 영 점 일이오. 영 점 이오의 반이 영 점 일이오죠. 그래서 십이 점 오 퍼센트. 그 다음 구분의 일은 영 점 일일일일 끝없이 가죠. 자, 이거 십일 점 일 퍼센트. 지금 여기 육분의 일, 칠분의 일, 팔분의 일, 구분의 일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그걸 가지고 아래 분수를 이제 소수와 퍼센트로 바꿔봐라. 이런 거 나오면 삼분의 이 그러면요. 방금 위에서 외웠던 삼분의 일짜리가 두 개 있는 겁니다. 정확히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죠. 삼분의 일이 영 점 삼삼삼에서 그 두 배 하면 영 점 육육육. 그러니까 육십육 점 육육육육 퍼센트가 아니까 반올림해서 약 육십육 점 칠 퍼센트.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죠?
그 다음에 사분의 삼이다. 요거는 사분의 일짜리가 세 개 있는 거죠. 그러면 영 점 이오가 사분의 일이니까 곱하기 삼 하면 영 점 칠오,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오분의 이다 그러면 오분의 일짜리가 두 개 있는 겁니다. 이 곱하기 오분의 일. 오분의 일이 아까 영 점 이였죠? 그럼 두라니까 영 점 사 곱하면 사십 퍼센트. 자, 육분의 오다. 이런 거. 육분의 일을 외우고 있으면요. 육분의 일이 영 점 일육칠이었죠. 곱하기 다섯 배를 해주면 되는 거죠. 그럼 영 점 팔삼삼삼 가는데 뭐 요거는 대충 해서 팔십삼 점 오 퍼센트, 팔십삼 점 삼삼삼삼 이렇게 해도 관계없고요. 칠분의 이 그러면 칠분의 일이 하나, 아, 두 개 있는 거죠. 자, 칠분의 일이 바로 뭐야? 영 점 일사삼이니까 두 배 하면 영 점 이팔육. 그죠? 그럼 이십팔 점 육 퍼센트. 칠분의 삼 그러면 칠분의 일짜리가 몇 개? 세 개 있는 거죠. 그러면 영 점 일사삼 곱하기 삼 하면 영 점 사이구. 뭐 이런 거 곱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요. 사십이 점 구 퍼센트, 한 사십삼 퍼센트쯤 되죠. 팔분의 삼 그럼 팔분의 일짜리가 세 개, 팔분의 일이 아까 했잖아요. 영 점 일이오라고. 그러면 영 점 삼칠오죠. 곱하기 삼 하면 삼십칠 점 오 퍼센트. 팔분의 오 이런 거 나오면요. 팔분의 일이 영 점 일이오니까 다섯 배 해주면요. 영 점 육이오입니다. 육십이 점 오 퍼센트. 구분의 사 그러면 구분의 일짜리가 네 개 있는 거죠. 구분의 일이 아까 영 점 일일일이었으니까 네 배 하면 영 점 사사사사 가니까 사십사 점 사 퍼센트. 구분의 칠 그러면 구분의 일짜리 일곱 개 있으니까요. 영 점 칠칠칠이 가니까 칠십칠 점 칠 퍼센트 또는 뭐 칠칠칠 계속 가니까 칠십칠 점 팔 퍼센트 그래도 관계는 없죠. 이런 식으로요. 가장 기본되는 것만 꼭 외워두세요. 그러면 이런 거 나와도 굉장히 빨리빨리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계산력이 확확 높아집니다. 필요한 꼭 외워야 됩니다. 요거 꼭 외워야 돼요. 알았죠? 육분의 일, 칠분의 일, 팔분의 일, 구분의 일 요거 꼭 외워줘야 됩니다. 물론 당연히 이것도 외워야죠. 이분의 일, 삼분의 삼. 근데 이건 대부분 외우고 있으니까요. 십분의 일은 내가 안 썼습니다. 영 점 일, 십 퍼센트 누구나 다 알기 때문에 안 썼어요. 좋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